조철휘의 579 코너 56회 방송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유통물류 글로벌 전문가 조철휘 박사입니다. 자, 우리나라 이커머스 플랫폼 기업 중에 지금 작년부터 상장 준비를 해서 올해 지금 상장이 예정되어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자, 원래대로 한다면은 미국 시장을 갖다가 목표로 했지만은 지금 미국 시장 현재 진출한 쿠팡 기업 상황도 상당히 지금 안 좋죠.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국내 시장으로 회귀했던 기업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마켓컬리, 쓱닷컴, 오아시스. 마켓컬리가 지금 진행하는 상황을 갖다가 지금 하반기 3분기로 지금 늦췄습니다. 그래서 이 마켓컬리의 IPO 언제 하고 기업 상황 또 경쟁기업 관계 포인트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자, 이커머스 기업 중에서 급성장하면서 특히 여러분들 집 앞에서 뭐 새벽 배송, 샛별 배송 해갖고 시계 문화의 편리성과 안전성을 제공한 기업이 마켓컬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미국 뉴욕 상장한 쿠팡과 비교해보면 쿠팡도 10년 이상 사업을 진행하면서 누적 적자가 컸던 점이 현재도 지금 계속 남아 있습니다. 물론 마켓컬리도 사업을 시작하고 2014년, 15년부터 시작했죠. 한 번의 영업이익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거래액이라든가 기업이 IPO 할 때 성장성, 수익성, 안정성에서 성장성과 안정성 계속 고속은 올라가지만은 영업이익, 영업손실 면에서는 계속 누적 적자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참고로 보면은 2016년에 88억 누적 적자를 시작으로 2020년 1163억 적자, 2021년 2177억 적자로 거기 누적 적자가 5천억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자, 처음에는 식품 부분으로 상품의 라인업을 갖다가 특화했지만은 대다수의 기업들이 카테고리를 갖다가 확장하면서 다양한 상품군을 갖다가 지금 여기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켓컬리도 비식품 영역까지 확대해서 상품 라인업을 강화해서 고객 맞춤형으로 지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기업이 주식 상장할 때 보면은 <clears throat> 창업자라든가 우리가 스타트업 진행할 때 보면은 창업자나 초기 투자자들, 공동 경영자들이 지분을 갖고 있다가 투자를 받으면서 투자의 클래스도 뭐 A, B, C, D, E 단계가 있죠. 하면서 지분율을 갖다가 가치를 유지하면서 valuation을 유지하면서 이게 자기의 지분율을 방어해야 되는데 너무 많이 줘버리면은 나중에 경영권을 방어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자, 대표적으로 김수아 대표 지분율이 5% 전후까지 떨어졌습니다.
참고로 김슬아 대표 지분율 2020년에 6.67%에서요. 2021년 추가 투자 유치를 했기 때문에 5%까지 지금 낮아진 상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분율이 낮아지면은 결국은 경영권 방어가 상당히 힘든데요. 최소 20% 이상은 돼야 안정적인 경영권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 한국 거래소의 판단도 이와 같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재무적 투자자 FI들과 지분 20% 이상 공동 의결권을 행사해야 되고요. 기업이 이제 주식을 상장, IPO하고 공개하고 나서는 일정 기간 동안, 그러니까 이제 마켓컬리는 한 2년 동안 지분을 팔지 못하도록 하는 보호 예수 기간을 설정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제 김슬아 대표가 갖고 있는 지분율 낮은 거를 갖다가 IPO 하면서 방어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미 2020년 올해 3월 말에 상장 예비 심사 신청한 상태고요. 신청 후에 지금 상장 절차에 들어가서 막 빠르면은 3분기 6월, 7월 이후 지금 진행할 것이라는 얘기가 지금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지금 관련 기업들 한번 상황 볼까요? 자, 지금 쓱닷컴도 하반기에 주식 상장 얘기가 있었고요. 오아시스도 같은 기업 IPO 공개 얘기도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이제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SK 11번가, 11번가는 올해 2023년 상장을 목표로 해서요. 최근 국내 증권사에 입찰 제한 요청서를 발송한 상태라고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쓱닷컴은 2020년에 469억 적자에서요. 2021년 1079억 적자를 나타냈고요. 또 11번가는 2020년 98억 적자에서 2021년 694억 적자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다수 예외적으로 이제 오아시스 같은 경우는 기업이 흑자 상황에서 지금 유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게 비슷한 사업 구조, 결국은 이제 쓱닷컴, 오아시스, 마켓컬리 비슷한 사업 구조에서 이제 식품 중심에서 다양한 비식품군, 또 렌탈 서비스, 다양한 각종 서비스 사업까지 좀 확대하기 때문에 누가 먼저 하반기에 상장할까를 한번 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 지금 관련된 기업상의 포인트 보시면요. 여러분들 주식상장 IPO 기업 공개는 아마 하반기에 아마 마켓컬리가 가장 빠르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은 좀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오아시스와 쓱닷컴 진행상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기업이 상장할 때 기업 가치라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제 valuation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매출액의 2배에서 2배에서 3배 정도인데요. 작년에 이제 쿠팡이 진행했던 거래액을 보니까요. 작년에 2조 거래액은 2조 원이 넘어섰습니다. 자, 쿠팡에 지금 2016년 매출을 보면요. 2016년에 174억 원에서 2021년 거래액은 2조 원 돌파했지만은 매출액은 1조 5,631억 원 정도 차지하고 있고요. 방금 전에 설명드렸지만은 기업의 적자, 영업 손실이 누적돼 갖고 총 5천억 원 정도의 누적 적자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 가치는 뭐 한 4조 원 정도라는, 매출이 1.5조 곱하기 3 하면 4.5조고요. 또 이 상황 보면은 4조 원 정도의 기업 가치를 지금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참고로 쿠팡은 2014년 12월에 설립해 갖고요. 2015년 5월부터 마켓컬리로 새벽 배송을 시작했죠. 그래서 밤 11시까지 주문을 받으면은 다음날 7시 전에 집 앞에 도착하는 새벽 배송으로 지금 사업을 시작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액은 이미 2조 원을 돌파했고요. 여러분들 이제 썸네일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올해 2022년 3조 원을 목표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미 누적 가입자 수는 2021년 기점에서 1000만 명 돌파했습니다. 그러니까 전년 대비 한 43%니까 쿠팡에 의존해서 쿠팡을 갖다 사용하는 고객 가입자 수의 숫자가 우리나라 인구 5,162만 명의 어떻게 보면은 5분의 1, 20%까지 지금 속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업이 이제 IPO를 준비하면서 주관사의 영향도 너무 중요하고요. 또 기업의 계속 실적, 그 외 다양한 기업의 어떤 브랜드 가치라든가 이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상황 한번 여러분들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마켓컬리가 상장하면 조만간에 오아시스, 쓱닷컴 계속 하반기에 상장을 예고하고 있으니까요. 이 상황도 한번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업들이 이제 플랫폼 기업들이나 다양한 기업들이 지금 시장에 뛰어들다 보니까 기업의 경쟁 우위라든가 다양한 상품력, 고객 관리, 여러 가지 서비스 이 부분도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조철휘의 579 코너 56회 방송은 마켓컬리 IPO 언제 하나, 기업 상황과 포인트 중점적으로 한번 정리해 봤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